십삼 페이지 칠 번. 다음 그림과 같이 한 모서리의 길이가 육인 정육면체에서 비에이치에프, 비에이치에프의 각을 x라고 했을 때 코사인 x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했거든. 이게 되게 어렵게 보이잖아. 그런 것처럼 보이는 거야, 사실은. 근데 이거 다 써놓고 시작하면 되게 편하다. 얘가 육이고 얘가 육이고 여기에 해당되는 애도 육이잖아. 그러면 봐봐. 요 삼각형으로 본다면 얘는 얘가 육이고 육이면 얘가 직각이니까 얘는 육 루트 이지. 그치? 그대로 여기다 삼각형 갖고 와볼게. 요렇게. 그럼 얘는 어머나, 얘가 아니야. 넌 정, 얘 쫑쫑쫑 요렇게 들어간다면 얘는 얘가 B, 얘가 F, 얘를 H라고 보자고. 그럼 얘는 육이잖아. 그치? 얘 아까 뭐였어? 일 대 일 대 루트 이니까 얘는 육 루트 이잖아. 맞지? 그럼 여기가 X라는 거야. 그럼 얘가 곱하기 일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일 루트 이. 그럼 여기는 그냥 루트 삼 되지. 피타고라스로. 근데 여섯 배씩 돼 있으니까 곱하기 육만 해주면 되죠. 됐지? 자, 그랬을 때 코사인 X 끼고 돌아. 그죠? 그러면 여기는 어떻게 돼? 이렇게 들어가고 요렇게 들어가지. 뿅뿅 약분 들어가니까 삼분의 루트 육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. 어렵지 않죠? 얘도 마찬가지. 다음 그림과 같이 밑면의 가로, 세로의 길이가 각각 사, 삼, 높이가 오인 직육면체에서 에이지이, 에이지이 이 부분에 해당되는 여기, 여기를 x라고 했을 때 sin x하고 코사인 x의 값을 구하여라. 그 구해서 더해라 그 뜻이잖아. 자, 그러면 얘를 어떻게 푸는지 한번 먼저 보십시다. 얘 자체가 처음에 이 길이가 얘가 뭐야? 그대로 삼각형 갖고 올 거야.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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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갖고 오면 여기에 해당되는 길이가 오죠. 맞죠? 얘를 A, E 그냥 보는 게 힘들면 이렇게 갖고 와서 보시면 돼요. 얘 X로 볼 수 있지. 자, 그러면 여기는 어떻게 돼? 얘가 사고 얘가 삼이야. 그러면 삼, 사, 오 피타고라스. 얘가 그러면 요 이지의 길이가 얘가 오라는 거잖아. 맞지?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. 그러면 일 대 일 대 루트 이니까 얘가 일이고 여기도 일이란 뜻이잖아. 뜻이잖아. 그래서 일 대 일 대 루트 이고 앞에 다섯 배 들어가 있으니까 오 이렇게 해주면 되죠. 그치? 자, 그렇게 들어갔을 때 sin x야. sin x는 뭐야? 이거를 이 x가 싹 피해 들어가면 되지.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? 오분의 루트 이분의 오 이렇게 들어가면 되고 더하기 끼고 끼고 돌아. 그죠? 그래서 루, 오, 루트 이분의 오. 어, 똑같네. 그치? 다 당연히 똑같지. 그치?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거니까. 그러면 얘가 이렇게 해서 더해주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약분 들어가죠. 자, 그러면 얘는 어차피 루트 이 그냥 루트 이 해서 얘는 루트 이의 제곱해서 루트 이 이렇게 나오셔도 되고 나오게 해도 되고, 아우 그냥 유리화 간단하게 유리화로 이분의 이 루트 이 해서 뿅뿅 해가지고 루트 이예요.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. 답은 루트 이.